안 추웠어? 어, 맘마 먹자, 가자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월매. 월매야, 이리 와. 가서 맘마 먹자. 이리 와. 가자. 저리로 가서 맘마 먹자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월매. 이쁘다, 월매. 어. 개양아. 개양이 가 있었어. 개양아. 가자, 글로. 개양아. 개양이도 맘마 먹어, 이리 와. 월매하고 같이 가자. 아, 이쁘다, 우리 월매. 추웠지? 월매야? 아침에 영하 4도인데, 추워, 어디가 있었니? 너 아침에 못 봤어, 우리 월매. 내려가기 전에 우리 월매, 이쁜 월매. 눈 좀 보자. 얼굴 좀 보자. 얼굴 좀 보자. 응, 그래, 천천히 먹어. 이제 물은 아주 깨끗하다. 천천히 먹어. 월매 추루 먹어. 응, 이쁘다, 우리 월매. 이쁘다, 월매. <laughs> 맛있어? <laughs> 자식. 밤에 추우니까 추위 잘 피해. 응. 가만 있어. 어, 그래. 아이고. 어, 자, 월매. 응, 가만 있었어. 응, 응. 이쁘다, 우리 월매. 응. 월매 이쁘다. 응. 이제 밥, 여기서 밥 마마에서 먹어. 응, 응. 마마에다 줄게. 자. 마마도 먹어. 이제 거기다 줄게. 아, 이쁘다, 우리. 월매 이쁘다.